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옳든 그르든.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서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네. 피할 수 없다면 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한테 불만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 난 배신자가 아니야. 느낌이 안 좋아. 나? 확실해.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
누가 또 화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한테 불만 있나?
훈련은 됐다고.
나의 자치령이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느낌이 안 좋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 총 팔아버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그래?
아,
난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난 배신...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네를 바짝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피할 수 없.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피할 수 없. 나 배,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적대 접근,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황제 폐하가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저그가 우리 적의 후회를 포식할 것이다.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휴!
피할 수 없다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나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벨시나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나?
예고병을 확대해야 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
로봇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이 상황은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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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쟤들이 누구랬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상태 좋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대략 있습니다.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내 권위에 도전할 수 없다.
옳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힘은 끝이 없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나 누가 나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피할 수 없다.
배신자가 아니야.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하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상태 좋습니다. 이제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오늘 사막의 적이다.
기지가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수 없다면 즐겨라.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황제 폐하 뒤에 계신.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황제 폐하 뒤에 계신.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얌전히 있으라고. 언제 어디서
업그레이드 완료.
모두 길을 비켜라.
동맹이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벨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계속하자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 어떤 테란 병력도
아군이
나의 자치령이다.
슈퍼.
옳든 그르다.
아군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뒤에 계신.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전 명령 대기.
아군이
명령 대기.
라이브라신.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깃발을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함께 싸우자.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함께 얌전히
민주를 지지하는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계속하자고. 깃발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코랄은 강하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앞장거나 서로를 지켜라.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황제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뒤에 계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 깃발을 휘날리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볼게 빼지 말아주십시오. 벨시르 원시 생물이 죽어갑니다, 사령관님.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진짜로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전투를 전장으로 보내.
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깃발을 휘날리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야만 하는
아군이
아, 원시 생물이 테라진을 모두 잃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요. 참 비극적이군요. 제 경력처럼 말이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전 변신 시스템 전장으로 황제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건 비인간적이야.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전쟁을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다들 짐 챙기고 비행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뺑뺑이를 쳐야. 변신 시스템. 난 소모품이 아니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질 반쯤이었는데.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상이든 공평이든 다 내 거야. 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해? 황제님이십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뭐 시키면 해야.
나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사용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상태 좋습이 아니라고. 그래서 버겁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네.
한바탕 쓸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전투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문제 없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나의 자치령이다.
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물론. 피할 수 없다. 언제 어디서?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치료할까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피할 수 없다면
은폐한 적을 당장 쫓아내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전장으로 보내주시. 죽음을 피할 수 없다.
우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알겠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기쁨을 만끽해라. 아무리 익숙해졌더라도. <laughs>